오늘은 이 검은색 아트 화분에다가 다육이를, 네, 다육식물을 심어보는 그런 수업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물구멍이 없어요. 아, Made in China. <laughs> 네, 미리 제거했어야 되는데 네, 밑에 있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아직 준비를 못했는데요. 띄고 바닥에 물구멍이 없다는 걸 확인시켜 드릴게요. 살다 보면 실수하잖아요. 네. 자, 여기다 쓰레기 넣고, 자, 보면 안에 없죠? 음, 없어요? 자, 없습니다. 그래서 얘네들도 투수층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본래 흙을 보면 좀 단단하고 꼭 마사토로만 되어 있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얘는 배수구멍이 있지만 없기 때문에 이런 마사토만 <clears throat> 백 퍼센트를 써서 이 안에다가 채워주고 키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한 반 정도 화분에 채워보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마사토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화분이 들어갈 수 있는 크기만 예, 높이를 잘 설정해서 하시면 되는데요. 얘가 이렇게 높아 보여도 실제로 분은 요만큼밖에 없기 때문에 생각해보면 흙 높이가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는지 좀 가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넣으시면 나중에 또 걷어내기가 힘드니까 살짝 부어가면서 높이를 봐보세요. 저는 한 요 정도까지 지금 손가락으로 넣었을 때 이렇게 달랑말랑한 그 정도 높이까지 채워놨거든요. 자, 얘는 우주목이라는 애예요. 다육이 중에서도 이렇게 매끈매끈하고 이런 모양들이 너무 귀여워요. 빨간색 색상이 있죠. 그래서 같이 이렇게 다육이를 심어도 얘도 부영이라는 애인데 여기가 빨간색 빨간색 같이 있고 질감이 좀 다르니까 다른 듯 비슷한 듯한 친구로 같이 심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배열을 했는데 이 우주목을 빼서 여기다 심어 볼게요. 여러분, 어떤 다육이들은 딱 빼면 흙이 확 쏟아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뿌리분은 잘 수습해서 하시면 되는데 아마 얘는 제가 만져봤을 때 크게 뿌리가 많이 흩어질 것 같진 않습니다. 한번 빼볼게요. 와, 많이 흩어지지 않네요. 역시 분이 잘 유지가 되고 있죠? 최대한 이 분이 유지가 되게끔 넣어야 되는데 어쩌면 들어갈 때 조금 걸릴 수도 있으니까 아주 이 잔뿌리가 크게 손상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할 때 지금 보면 이런 데가 걸려요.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조금씩 힘을 줘서 흙이 부서져서 들어갈 수 있게, 여기 지저분해지는 거는 나중에 흙 다 붓고 나서 닦아주면 되거든요. 딱 높이를 앉혀보니까 지금 비슷해요. 근데 이 안에가 어떻게 돼 있을까요? 흙은 여기까지 차 있고 이만큼이 다 흙이 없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화분들은 실은 흙 놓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구멍이 있는 이 틈으로 마사토를 부어놓고 흔들어 주셔야 돼요.
또 나무젓가락 같은 걸 활용해서 콕콕콕 눌러서 모여있는 흙을 흩어주기도 해야 돼요. 자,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해서 위에 흙이 이렇게 이제 마사토가 올라오니까 다 넣었어요. 그러고서는 이제 그만 넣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뿌리가 공기 중에 그냥 노출이 되게 돼요. 그러면 뿌리가 마릅니다. 뿌리가 마르면 뿌리가 제 기능을 할 수가 없어서 식물이 계속 마르는 현상이 보여요. 자, 이렇게 흔들어서 남은 공간들이 다 채워질 수 있도록 놓으면 쑥쑥쑥쑥 흙이 들어가는 게 보여요. 보시면 여기 틈틈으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마사토가 아직 한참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더 넣겠습니다. 여기 차오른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부으시고 다시 흔들어 주시고 또 부으시고 흔들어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귀찮다고 그만 붓고 물 그냥 붓는다고 생각하시면 뿌리가 물은 밑에 있어서 너무 많이 주게 되고 또 너무 없을 때는 말라버리고 하기 때문에 식물의 생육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또 이렇게 젓가락으로 눌러서 어느 정도 들어갔는지 감을 좀 가져서요. 이런 화분들은 이런 젓가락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을 꼭 좀 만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유리용기 할 때도 설명드리겠지만 이런 틈들이 좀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다육이들은 굉장히 생육도 좋고 어, 물주기를 자주 안 해줘도 되기 때문에 관리하기가 쉬운 식물이라고 하는데요. 종류에 따라서는 또 잘 죽기도 해서, 어, 그렇게 아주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연출하기에 실내에서 이렇게 물 빠짐이 없는 그런 화분들을 활용하기 아주 좋은 식물이라서 많이 활용되고 있고요. 어, 어떤 분에 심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 이제 더 이상 흔들어도 들어가지 않는 높이가 됐죠? 움직이질 않아요. 옆에 돌들이 꽉 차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려주시는 거예요. 아까 지저분했던 흙들 손으로 터니까 깨끗해졌죠? 나머지 부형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평평하지 않으면 나중에 작업이 더 힘드니까 밑에를 평평하게 좀 작업을 해주고요. 얘는 좀 작은 가지가 이 밑에 있잖아요. 그 부분들이 이렇게 좀 튀어나온 구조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뿌리를 뺄 때는 이렇게 자꾸 쑥 빼면 뭐 빠지게 하겠지만 가끔 이런 부분들이 톡 부러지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밑에를 힘을 줘서 눌러서 위로 쑥 빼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얘도 아마 한 번에 다 안 들어갈 겁니다. 조금 위쪽에 걷어낼 수 있는 흙들이 있는지 조금 더 다져져 있기 때문에 미리 해서 넣겠습니다. 들어가고 나서 위치를 다시 잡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뿌리분을 털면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잠시만요. 자, 들어갔는데 높죠? 자, 이건 아까 흙을 너무 많이 넣은 거예요. 아, 이렇게 자꾸 뜯으면 좀 살기 불안합니다. 여러분 실수하지 않도록 잘 털어서 넣으세요. 아까보다 안정적인 높이죠? 내가 화분의 얼굴을 어느 쪽으로 잡을지 생각을 하시고 쓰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칠수록 내려가죠? 아직 공간이 있기 때문에 옆쪽으로 눌러주면 흔들리기도 하고 아직까지 돌이 많이 들어갑니다.
아직도 비었어요. 나중에 물주기로 해주면 아주 더 깨끗하게 정리는 될 겁니다.